일단은 지금 가계가 이제는 다 빚덩어리고 가계 부채가 평균이 이제 8천만 원이 조만간에 1억인데, 예, 이제 돈을 벌어서는 못 갚아요. 가계 부채는 도저히 가계 평균이 이럴 정도면 보통 부채가 없는 가구 6대 4거든요. 6대 4. 40%는 항상 돈이 부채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아, 다 요즘에 빚이 없는 사람이 어디, 아니요. 40%는 항상 빚이 없어요. 어차피 20%는 저소득층이고 다중적이라 소액대출이라 의미 없고 억대 단위 빚지는 사람은 사실은 3분의 1 가구에 불과합니다. 30%, 10명 중에 3명밖에 안 된다고. 실제 이제는 억대 빚지는 사람은. 옛날에는 더 적었지. 그럼 이 사람들이 다 빚 갖고 있는 거거든? 그러면 곱하기 3을 하면 돼 8천만 원. 그럼 평균 이 사람들 부채가 얼마냐? 딱 2억 5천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평균 부채가 얼마냐? 2억 5천이야. 8천만 원이 다 갚지. 예? 2억 5천이야, 2억 5천. 딱 이렇게 계산을 해야지 실질적인 거예요. 아, 1,000만 원 이하가 60% 중에 약 절반이니까 소액대출이고 나머지 억대 단위 빚이니까 30%. 그러니까 3분의 1은 억대 빚쟁인데 그럼 이 3분의 1 억대 빚쟁이가 이거 부채 대부분이에요. 평균 부채 얼마? 2억 5천만 원. 이 빚쟁이 만들려고 혈안인 거지. 아니 8천만 원도 지금 빚의 증가 속도가 어떻게 되냐? 내가 옛날에 공부한 걸로 가계가 2.2배. 원래 가계 2.2배였어요. 기업이 2.8배. 정부가 3.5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정확히 틀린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 2.2배였는데 처분 가토적 속에 2.3 못 갚는 거죠. 가산금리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 계속 올라간다니까? 전부 다 아니 개별적으로 다 달라. 지금 인터넷 은행 막혀갖고 돈 빌릴 데 아예 없는 거야. 인터넷 은행. 오늘 마통 마이너스 통장하고 신용카드 다 중단이에요. 오늘부터. 어디까 오늘 인터넷에 발표해서 마통 신용 대란 중단. 난리 난리 그냥. 돈 구하러 난리. 아, 담보대출도 중단한대. 네, 연말까지. 내년에 풀리지. 계속 이제는 압박 들어가고 이게. 지금은 첫 달이지. 내년에는 세 달. 그 다음 년 2022년에는 네다섯 달. 그 다음 연도에. 상반기면 조기 끝. 하반기에 어떡하라는 거냐? 모르지 뭐. 네 돈 갖고 알아서 해결해야지. 연초에 풀린다니까? 연초에 풀려요. 이번엔 12월 달만. 내년에는 10월 달부터. 그 다음 연도는 바젤3라니까? 미리 일정표를 그래서 말씀을 드리잖아. 올해는 차라리 내가 망한다고 생각하면 빨리빨리 정리를 해. 신변 정리를. 원래 죽을 결심을 하면 신변, 소중한 거 뭐 옆에 신변 정리를 하잖아. 그런 거 없다니까 이번에는. 올해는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올해는 12월 달이야. 대출 중단이. 내년에는 10월 달, 내후년에는 내후년 상반기 한 9월쯤에 끝날 것 같은데? 무슨 얘기야? 돈을 구하려면 토스 광고 나오잖아. 20%짜리 써야지. 식품 인플레이션 벌써 시작되었어요. 크리스러브님 고맙습니다. 600달러 주는다고. 식품 물가 올라간대. 지금 다른 거 없어. 지금 애그플레이션이라고. 먹는 거 지금 쌀이나 뭐나 쌀, 기름 뭐 이런 거 비상용으로 다 해놔야 돼. 지금 집이나 이런 거 뭐 그거 다 그것도 어떤 사치품이야. 생존에다가 지금 목숨을 걸어야지 사치품에 목숨 걸 때가 아니라고. 농산물이 뭐간에 지금 수입물 다 올라가고 있어요. 농산물 가격, 그 다음에 부가 서비스 비용, 보험이라는 이런 거. 꼭 필요한 생존 보험이라는 이런 거. 돈 안 빌린 사람 밥 아니라니까. 빚쟁이는 빚잔치가 꼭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 요즘에 아버지가 한 10억, 20억 부자야. 너하고 무슨 의미가 있냐? 아버지가 100세 사는데. 그럼 내가 60에, 요새 60에 재산 물려받잖아. 다 늙어서. 근데 60에 다 한 60까지 아버지 재산 물려받는다 기다렸는데 빚잔치 한 거야. 은행 다 가져간 거야. 아니, 옛날하고 틀리다니까. 옛날에는 한 번에 끝나고 빨리 끝나고 빨리 일어섰는데 이번에는 못 빠져나가서 가두리라니까? 생지옥이라고. 생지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도 무슨 얘기인지 몰라. 사람은 자꾸만 얘기를 하는데 인생을 모르는 사람이 얘기하는 거 뭐냐? 장사나 사업이나 오도 가도 못하는 게 생지옥이야. 마이너스인데. 그러니까 전부 이야기하시는 게 나레이션이나 이야기하시는 게 성공하면서 전부 이렇게 1번이냐 2번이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거의 대부분은 그런 망하고 흥하고는 그런 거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머릿속으로는 안 되면 그냥 던지면 되겠지. 아니라니까? 오도 가도 못한다니까? 사지도 팔지도 못한다니까? 서서히 마이너스. 그거는 장사해본 분, 사업해본 분들이 그래서 나와서 창업해서 전부 다 직장 다니다 창업한 사람이 그거 한번 겪으면 정신공황, 멘탈공황, 가정붕괴, 가정해체, 고독사 당하는 거야. 고독사가 왜 일어나는데? 아니 생각을 해봐. 편의점을 했는데 장사 처음에 한 사람이 편의점을 했어. 24시간. 빚 갚아야 돼. 편의점 계약할 때 무슨 R도 있고 G도 있고 3번도 있고 5번도 있고 6번도 있고 7번도 있는데 차리면 생활비 나온다고 그래갖고 편의점을 하는 거야. 알바 와? 안 와. 야간 알바 와? 안 와. 그러면 와이프하고 나가고 12시간 맡겨돼요. 알바를 써 저녁 알바 쓰면은 버는 족족 다 버는 거에 돈을 다 알바 가져가. 알바가 더 고마워. 계속 인테리어 날고 가고 가게에서 월세 올린다고 그러고 그 뭐만 먹어? 사람들 버린 거. 그게 장사야. 12시간 맡겨대. 그래서 막 암 걸리고 오는데 장애만 오고 그럼 12시간 맡겨대면 어떻게 해야 돼? 옆에서 화장실 대출하고. 그게 뭐 한두 달이면 괜찮지. 팔 때까지 팔릴 때까지 어떻게? 많이 팔 때까지? 생활이 뭐야? 지옥. 계속 위에서 얘는 매출 계속 압박 들어오고. 무슨 얘기인지 몰라. 이게 지옥이에요. 아니 돈에 주머니에 현금 다루는데 이것저것 또 어떨 때 목돈 들어가면 계속 마이너스고. 나중에 편의점 망하고 빚잔치 한다면 뭐야? 손에 떨어진 게 뭐야? 몸 망가진 거하고 병든 거 말. 병든 몸하고 가족 간의 불화, 이혼. 전 재산은 없어. 4, 5년 장사했는데. 나머지 빚. 그래서 어떻게 하냐? 와이프들이 남편을 버려. 우리 식구라도 살아야지. 네가 빚 떠안고 죽어. 진실 알려줄게. 너 빚 떠안고 네가 죽어.
남자 저기 갖고 집에서 쫓겨나갖고 빚쟁이에다가. 그래서 거리 쏟아지고 노숙자 돼갖고 사는 거야. 그러다 죽는 거지, 가장이란 이유로. 가족들 찾아오냐? 5년, 6년 그 가게차를 고생했는데 누가 찾아와, 가족끼리. 얼굴 보면은 서로 죽이니 살리니 밖에 안 나오는데. 인생이 지옥이네. 남들 얘기하면. 아니, 가게 빼면은 거지지 뭐, 인테리어 비용이 뭐. 와서 뭐 물어보면. 그건 성공학 사기꾼들이 얘기하는 거고, 창업 사기꾼, 성공학 사기꾼, 다단계 사기꾼, 이론과 논리는 똑같아. O냐 X. 아니, 인생이 가장 중요한 건 뭐냐? 시간이야, 시간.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 때가 있고 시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지금 30대 평균 빚이 1억이래. 30대 평균 빚이 1억이래. 30대. 아, 축하해. 도대체 이거 30대 가구, 아, 얘 30대 애들은 죽을 때까지, 586 노예야, 노예. 30대 빚 평균이 1억이래. 미친놈들. 아우, 빚 없는 30대가 한 50% 되니까 평균 빚이 2억이란 얘기야. 야, 씨. 그러니까 30대 일하는 직장인 애들 대부분은 빚쟁이란 얘기. 사기 당한 거야. 자, 소득 1% 늘 때 빚이 4% 증가, 4배 증가한대. 30대 애들 지금 유튜브에서 엄청 꼬셔대지? 지금 7분기 연속 마이너스인데 뭐, 어머, 30대 애들 어떡하냐. 이번에 다 30대지 뭐, 호구된 게. 이번에 30대 애들 많이 성공하게 애들 유튜브에 많이 죽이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 얘네들 보면 사기 당한 건데, 100% 이거. 근데 얘기했잖아. 요번에 30대 애들 그거 망하는 게 아니고 얘 죽여버리지 않을까? <laughs> 나 보니까 그 성공학 애들 장난 아니던데, 뻔뻔한 게 장난 아니던데 그냥. 빚 보유가고 11% 내년에 빚 늘어. 이게 망하는 사람들이 10%가 이제 망하는 사람들이지. 이게 지금 뭐 180조, 200조까지 하는 거지, 망하는 돈이. 이게 이 11%가 별게 아닌 것 같지 엄청난 거예요. 이게 경매대란 터지는 돈, 이게 경매대란 터지는 사람들의 이게. 저 10% 하고 저 망하는 사람, 신용불량자. 이게 몇 명이냐? 200만 가구 정도 되는 거지. 이 사람들 늘어난 사람이 망하는 사람이야. 586 따까리 평생 586 노예로 직장에서 막내 생활 시작했지. 586 부장님이라고. 죽을 때까지 똥 치워주는 거야. 586 세대 빚져갖고. 아파도 일해야 되고 두 탕 세 탕. 하긴 이제 노예들이 없어. 남녀 갈등 만들어서 결혼 못하게 하고 자리 못 잡게 하고 계속 저임금으로 두 탕 세 탕 계속 굴리는 거죠. 어머, 남의 새끼들 전부 다 586 학원비로 지금 30대들 부모 등골까지 피 빨아먹더니 나중에는 미래까지 피 빨아먹네. 이거 학원에 사기치더니, 야, 그렇게 사기치더니 와갖고 끝까지 사기치네. 빚 떠넘기고. 야, 저게 평균 부채니까 2억씩이지 가구당. 아까 얘기했지, 빚 없는 사람도 있으니까. 거기에 이제는 저 1,000만 원, 2천만 원 이렇게 했는데 생각을 해봐. 가구당 평균 자산이 상위 10%가 15억이에요. 그게 아니지. 왜? 상위 0.1% 재산이 평균 재산이 3천억에서 5천억이니까 0.001% 애들이. 우리나라 자산의 이 0.001% 애들이 얼마를 갖고 있어? 50%. 근데 상위 0.1, 그럼 평균의 함정이, 이걸 뭐라 그래? 평균의 함정. 평균의 함정을 빼버리고 실제로 하면은 뒤지는 거지. 이거 한 2억 3억씩이지. 가구당 뭐 2억 3억씩이야.
뭐 그 얘기를 하잖아. 아니 이번에 얼마 대출 받 3억 대출 받았어. 이자는 아예 얼마 안 나가. 원금을 안 갚냐? 야, 2, 3억이 네 집 애름이냐? 외덕이 올랐대. 이번에 2, 3억 더 대출 받았지 뭐. 오늘 얘기를 할게. 신규 환자가 1000명이야. 사실상 한국 경제 중단이야 그냥. 우리 지금 이틀 연속 1000명대예요 코로나. 겨울 내내 한국 경제 중단이야. 주가하고 부동산가 지금 대폭발이라며. 장사하는 분들은 제가 무슨 얘기하는지 잘 알 겁니다.